안녕하세요 여러분. 알쏭달쏭 한국어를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는 박현선입니다. 저는 오늘 는 길에 라는 말과 은 기, 아, 는 김에 라는 말을 어, 구별해 드리려고 해요. 다 똑같고 어, 받침 하나만 다르죠. 그 발음도 굉장히 비슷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헷갈릴 수 있는 말인데 분명히 구별되는 말이죠. 그래서 이 두 개의 말의 공통점부터 살펴보고 차이점을 어, 꼭꼭 집어서 설명드리려고 해요. 우선 공통점부터 살펴보겠습니다. 이 두 개의 말은 음, 어떤 행위를 내가 이제 주된 어떤 행위를 하면서 어, 그것과 관계된 다른 행위도 한다. 어, 어떤 행위를 하면서 다른 것도 하나 그 부수적으로 어, 할 때 사용하는 말이에요. 예를 들어서 학교에 가는 길에 서점에 들러 책을 샀다. 그러면 학교에 가는 어, 어떤 행위를 하는 거죠. 그러면서 그, 그것과 관계가 있는 서점에 들러서 책을 사는 다른 행위도 할 때 어, 는 길에 또는 는 김에 라는 말을 써요. 그래서 학교에 가는 길에 서점에 들러 책을 샀다. 학교에 가는 김에 서점에 들러 책을 샀다. 둘 다 어, 쓰는 말이에요. 또 시점, 시내에 갔다 오는 길에 친구를 만났어요. 시내에 가는 것이 어떤 행위고 그것과 관련된 다른 행위를 또 할 때 는 길에 또는 는 김에 이 둘 다 사용할 수 있어요. 시내에 갔다 오는 길에 친구를 만났어요. 시내에 갔다 오는 김에 친구도 만났어요. 어. 자, 이 모두 어, 쓰는 말인데 의미의 차이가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그것을 집중적으로 알아보려고 합니다. 자, 우선 는 길에라는 말은 길, 우리가 이제 걸어다니는 길을 연상할 수 있잖아요. 어, 그것과 관련된다고 생각을 하면 조금 어, 외우기가 좋을 거예요. 이거는 이동의 과정. 주로 가다 오다, 길이니까 어, 가다 오다와 관련된 말. 어, 그리고 이런 말에 주로 쓰고 주로 이동의 과정에 생긴 일을 표현합니다. 하지만 는 김에는 가다 오다에 주로 쓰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 동사에 두루두루 다 써요. 는 김에는. 또 이동의 과정이 아니라 어떤 유사한 행위를, 그것과 별개의 다른 행위를 한 게 아니라 비슷한 일을 어, 동시에 어, 하는 거죠. 그럴 때 주로 써요. 이렇게 하면 어려우니까 예문을 봐야 되겠죠? 자, 는 길에는 속초에 가다라는 말 뒤에 붙여서 속초에 가는 길에 춘천에 들렀다. 그러면 가는 길에 속초가 있고 그 과정에 춘천이 있으니까 속초까지 가는 과정 속에서 춘천에 들렀어요. 다른 행위도 했어요. 이럴 때 쓰는 말이에요. 그 다음에 떡, 그래서 떡 본 길에 제사 지낸다 이런 말은 이상한 표현이 되는 거예요. 가다 오다에 주로 쓰는 거니까 음, 보다에는 안 쓴다는 거죠. 김치 담그는 길에, 담그다라는 동사에 쓰지 않아요. 음. 하지만 는 김에는 속초에 가는 김에 춘천에 들렀다. 그러면 속초에도 가고 춘천에도 가는 거니까 유사한 행위를 한꺼번에 한다는 말이죠. 또 떡 본 김에 떡을 봤어요. 그래서 그 떡을 사용해서 할 수 있는 일, 유사한 행위를 한꺼번에 한다. 그래서 우리 한국에서 주로 쓰는 떡 본 김에 제사 지낸다 할 때는 본 길에가 아니라 본 김에라는 말을 쓰는 거죠. 김치 담그는 김에 깍두기도 담갔어요. 김치와 깍두기는 굉장히 유사한 어, 음식 종류죠. 그래서 어, 양념도 비슷해요. 물론 김치는 배추고 깍두기는 무로 담그기 때문에 주재료는 다르지만 그 양념으로 쓰는 어, 재료들은 굉장히 비슷하니까 하는 김에 어, 그것과 유사한 행위를 동반해서 합니다. 이럴 때 쓸 때 는 김에 라는 말을 쓸 수 있는 거예요. 또 는 길에와 는 김에의 차이점은 우연히 생긴 일에 쓸 수 있는가 없는가의 차이점이에요. 우연히 생긴 일에 는 길에는 쓸 수 있지만 는 김에는 쓸 수 없어요. 우연한 일. 의도적인 일에는 모두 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우연한 일에 는 길에는 쓸 수가 없다. 집에 가는 길에 소나기를 만났어요. 소나기는 내가 의도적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죠. 어, 우연히 갑자기 벌어진 일이에요. 그럴 때 는 길에 어, 쓰는 겁니다. 그 다음에 퇴근하는 길에 친구를 만나야겠다. 이거는 의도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우연히 일어난 일에 쓸 수 있고요. 의도적인 일에 쓸 수 있어요. 는 길에는. 그런데 는 김에는 우연한 일엔 쓸 수 없어요. 집에 가는 김에 소나기를 만났다? 어머, 이걸 어떻게 신인가? 어, 소나기를 막 내가 내려? 그럴 수 없잖아요. 그래서 이렇게 우연한 일에는 쓸 수 없다. 하지만 퇴근하는 김에 친구를 만나야겠다. 이렇게 의도를 드러낼 때는 는 김에 쓸 수 있어요. 그래서 는 길에와 는 김에의 차이점. 의, 우연한 일에 쓸 수 있는가? 없는가? 쓸 수 있는 거 는 길에. 쓸 수 없는 거 는 김에. 그러니까 의도와 더 밀착된 것은 는 김에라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어, 뭐뭐 하는 애가 아니라 이다를 붙여서 쓸 수 있는 것이 는 길에는 가능하지만 는 김에는 쓸 수가 없어요. 그래서 어, 어디 가는 길이에요? 이거는 되지만 어디 가는 김이에요? 어, 이거는 이에요는 이다의 변형이죠. 그래서 길이다. 어, 이런 말에는 어, 길은 쓸 수 있지만 김은 쓸 수 없다는 거죠. 어디서 오는 길이에요? 어디서 오는 김이에요? 안 돼요.
출근하는 길입니다. 출근하는 김입니다. 안 돼요. 음. 그래서 어, 길이다, 뭐뭐 하는 길이다의 형태는 가능하지만 뭐뭐 하는 김이다의 형태는 사용할 수가 없어요. 자, 이제 어떤 말이 맞는지 여러분들이 확인을 해 보셔야 되겠죠? 자, 여러분들이 답을 맞추시는 동안 저는 잠깐 기다립니다. 자, 맞춰볼게요. 운동장에 가는 길이에요. 운동장에 가는 김이에요. 이다라는 말의 변형으로 길은 쓸 수 없지요. 그래서 운동장에 가는 길이에요 라고 해야 돼요. 퇴근하는 길에, 퇴근하는 김에 우연히 그 애와 마주쳤다. 우연하잖아요. 음, 우연한 일에 쓸 수 있는 것은 길에죠. 그래서 퇴근하는 길에 우연히 그 애와 마주쳤다 라고 하셔야 됩니다. 한국어를 공부하는 길에, 공부하는 김에 한국 문화도 공부하고 싶어요. 그러면 한국어와 한국 문화는 유사한 행위잖아요. 어, 그래서 유사한 행위를 관련지어서 하는 의도를 지닌 말, 그래서 하는 김에라고 말해야 합니다. 그래서 한국어를 공부하는 김에 한국 문화도 공부하고 싶어요 라고 말하셔야 되는 거죠. 다 맞으셨나요? 음. 자, 다시 한번 정리합니다. 는 길에는 가다 오다에 주로 씁니다. 그리고 이동의 과정에 생긴 말에만 쓰지요. 그러나 는 김에는 여러 가지 동사에 주로 쓰고요. 유사한 행위를 동반할 때, 한꺼번에 두 가지를, 김치 담그면서 깍두기 담글 때, 어, 이럴 때 쓰는 거고요. 는 길에는 우연히 생긴 일에 쓸 수 있지만 는 김에는 우연히 생긴 일에 쓸 수가 없어요. 그리고 길은 이다를 붙여서 어, 뭐뭐 하는 길이다 라는 형태로 쓸 수 있지만 김에는 뭐뭐 하는 김이다 라는 형태를 쓸 수 없어요. 자, 가장 핵심이 되는 것은 가다 오다에만 쓰느냐, 여러 가지 동사에만 쓰느냐, 어, 이동의 과정이냐, 유사한 행위의 동반이냐, 요게 가장 핵심이에요. 네. 그리고 우연한 일이냐, 우연한 일에 쓸 수 있느냐 없느냐, 요게 이제 중요한 것이 되죠. 자, 오늘은 음, 는 길에와 는 김에라는 굉장히 유사하지만 어, 또 완전히 다른 두 개의 말을 공부해 봤습니다. 음, 제 도, 설명이 도움이 되었으면 좋아요와 구독 버튼 꾹꾹 눌러주시고요. 음, 궁금한 것은 댓글로 남겨주세요. 제가 속 시원하게 해결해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